쇼핑을 하고 집에 돌아온 며느리, 시어머니를 마주하는데
이건 또 뭐니? 새 옷들을 왜 이렇게 많이 사온 거니?
몇 달 만에 시간 나서 쇼핑을 다녀온 거예요.
너는 돈을 아주 우습게 보는구나. 이런 데다 펑펑 쓰기나 하고.
쇼핑백을 던지는데
이거 다 필요도 없는데 다시 환불해 와라.
남편, 이리 나와봐.
잠시만요. 좀 이따 연락드릴게요. 또 무슨 일이야?
부인이 남편 머리채를 잡는데
잠깐만 놓고 얘기해.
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
나랑 결혼할 때 약속한 거 기억 안 나? 한 달에 한 번은 쇼핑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준다고 약속했잖아.
엄마, 무슨 일이야?
아니 나는
며느리는 방으로 가버리고
오늘 어머니도 늦게 오시는데 치킨 시켜 먹을까?
그래, 나도 먹고 싶어.
햄버거도 추가해줘.
알겠어.
치킨을 먹으려는데 시어머니가 들어오고
또 배달시켜 먹었니? 그냥 집에 있는 거 해 먹으면 되지.
내가 먹고 싶어서.
자꾸 그런 인스턴트 먹으면 안 좋다니까? 해 먹어야지. 난 맛도 없고 비싸기만 해서 시킨 적도 없는데 너는 돈도 안 아깝니?
매일 시켜 먹는 것도 아니고 오랜만에 시켜서 먹는 건데.
며느리 요리가 맛이 없으니까 그런 거나 시켜 먹지.
무슨 소리야, 그게?
남편의 허벅지를 꼬집는데
여보, 내 요리가 그렇게 형편없어서 배달을 시킨 거야. 앞으로 다시는 안 해줄 거야.
그만 좀 놔줘라.
그럼 앞으로 배달만 시켜 먹어.
알겠으니까 이제 좀 놔줘.
배달 시킨다고 뭐라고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안 해. 절대 안 해.
며느리는 편하게 치킨을 먹고 시어머니가 아침부터 시끄럽게 요리를 하고 있는데
엄마, 와이프가 어제 야근하느라 이제 잠들었는데.
아니 아침이 밝았는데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살아야겠니?
그래도
당신 왜 이리 시끄럽게 하는 거야? 나 잠 못 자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? 당신이 그런다고 내가 그냥 있을 줄 알아?
키보드를 던지는데
사과 안 하면 당신이 아끼던 키보드 부셔버릴 거야.
안 되는데.
어서 빨리!
아들아, 그러지 마라. 며느라, 아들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아들한테 화풀이를 하니?
제가 어머니한테 사과를 받을 수는 없으니까 대신 남편한테 사과를 받으려고 하는 거죠.
알겠어.
알겠다, 알겠어. 내가 더 이상 잔소리 안 할 테니까 그만 좀 해. 아들 좀 그만 괴롭히고 이건 내가 조용히 치울 테니까.
여보, 어때? 내 말이 맞지?
역시 어머니를 잘 알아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